이것만 넣으면 되지 이제. 이거.
칼질을 3시간 한 무입니다. 오! 보조 역할이 중요하구먼요, 이것이. <laughs> 역할이 다 나눠져 있어 지금.
김장김치엔 수육이 딱이야. 굴은 선택 미안 알겠냐. 우거지 덮어라 깊은 맛 더해라. 수육 수육 김치랑 찰떡 굴은 굴은 너의 목 선택. 우거지 우거지 국물로 감싸 맛이 살아나. 우린 웃는다.
뭐 일을 되게 열심히 하시는 거예요.
아, 얼른 하고 이제 좀 가야 하니까.
어디 가시려고?
집에 가야지.
아, 장작불에 고기 삶아. 바글바글바글바글바글 바글바글바글바글 했습니다. 반.
수육 수육 김치랑 찰떡 굴은 굴은 너의 목 선택.
맞나요, 맞나?
우거지 우거지 국물로 감싸 맛이 살아나. 우린 웃는다.
이거 어때? 익은 것 같아요?
손끝에 세월의 무게
퍽퍽 들어가네, 젓가락이.
갔어.
<laughs>
어디 갖고 갈까?
뭐였더라 이게?
굴, 김치랑 찰떡 굴은 굴은 너의 목 선택.
굴,
우거지 우거지 국물로 감싸 맛이 살아나. 우린 웃는다.
수육이 나왔어요. 수육이. <laughs> 앞쪽이에요? 아따 고기 좋다. 아, 흑돼지예요.
김장김치엔 수육이 딱이야. 굴은 선택 미안 알겠냐.
아, 어머니 이제 말하지 마시고.
깊은 맛 더해라.
수육 수육 김치랑 찰떡 굴은 굴은 너의 목 선택.
오, 잘하네. 옷 다 묶고 이제 엄마한테. 아니, 엄마한테 혼난 게 아빠한테 혼나겠는데.
우거지 우거지 국물로 감싸 맛이 살아나.
애들도 김장하는 거요? 자, 줄을 서시오.
우린 웃는다.
줄을 서세요.
고춧가루는 하늘에서 눈처럼 소금 한 줌 손끝에 춤처럼.
자, 흙 묻은 장갑 가지고 왔습니다. 아드님이 떠치셨습니다.
미연아 너도 배워라 전통의 춤. 수육 수육 김치랑 찰떡 굴은 굴은 너의 목 선택.
메인이 바뀌셨는데. <laughs> 보도가 바뀌셔서.
우거지 우거지 국물로 감싸 맛이 살아나.
자, 자,
우린 웃는다.
맛이 어때요?
손끝에 담긴 세월의 무게, 김치 속에 담긴 사랑의 향기.
기가 막힙니까? 김장은 야외에서 하는 것이요. 수육이 나왔어요. 수육이.
미연아 느껴봐 이 순간의 맛.
식사하세요. 예. 고양이야.
수육 수육 김치랑 찰떡 굴은 굴은 너의 목 선택.
고양이야. 고기 어딘데 고기 그냥. 영아.
우거지 우거지 국물로 감싸 맛이 살아나.
고고고. 고고고. 고고고.
우린 웃는다.
김치 담느라고 애썼습니다. 잘들 먹으시오.
<laughs> 그 밥 먹자 그거 김치를 하나 깔고.
고기가 맛있네.
와, 고기 16만 원어치 나왔네요. 사셨던데.
16만 원.
아, 11만 원이에요. 아까 5만 원 더 해도 되는데.
아이고, 맛있네.
굴도 하나 깔고.
미연이 왜 안 먹니?
시장 어때요, 김치만? 안 짜지? 아직 안 먹어봤냐?
굴 먼저 먹고.
안 짜, 안 짜.
고기 하나 더 올리고.
가지고 간장, 간장도
이거 덮어서.
어저께 한 2시 와가지고 씻었어.
김장김치엔 수육이 딱이야.
하루 종일 24시간 놔뒀어.
굴은 선택 미안 알겠냐.
뭐야, 벌써 다 먹었어?
우거지 덮어라 깊은 맛 더해라.